조직스토킹 자녀 둔 부모의 사회적 비난, 그 충격적인 진실. 조직스토킹 부모의 비난과 그 충격적인 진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개인이 사회 전반에서 피해를 입는 괴롭힘 방식 중 하나로 주변 사람들과 연합하여 특정 개인을 지속적으로 쫓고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괴롭힘의 형태는 다양하지만 특히 사회적으로 고립시키기 위한 음성 공격, 심리적 압박, 그리고 괴롭힘이 주요 특징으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를 향해 죽어라는 외침이나 상스러운 욕설이 속삭여지거나 멀리서 크게 외쳐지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불문으로 나타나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이에 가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공원, 아파트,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많은 사람들로 이루어진 공간에서도 발생합니다. 자녀가 조직 스토킹을 하는 부모, 그들의 상처받은 심리. 부모는 자신이 낳은 자녀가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가해자가 되는 상황을 상상하는 것조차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이러한 상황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부모는 자신의 자녀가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여 피해자를 괴롭히는 모습을 목격하며 사회로부터 비난을 받게 됩니다. 그들은 자녀의 행위에 대해 책임을 느끼고 자녀와 함께하는 이 순간에도 심적인 괴로움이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부모들은 자신들의 자녀가 겪는 심리적 고통을 이해하기 힘든 외부의 시선과 비난에 직면하게 됩니다. 자녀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피해자 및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부모에게 엄청난 심리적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회적 비난의 강도와 그에 따른 심리적 피해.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로 지목된 자녀를 둔 부모들은 사회적 비난을 면하기 어려우며 이는 그들의 삶 전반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이러한 비난은 가해자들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등 각 층에서 발생하는 만큼 부모의 마음속에 깊이 상처를 남깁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